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이렇게 거래대금이 올라와주는 코인들이 몇몇 있는데요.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 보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얼마 전 1, 200원대를 돌파하고 계속되는 이슈와 함께 잠깐 투자자들이 몰렸다 자연스럽게 하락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세장 대비 축적할 알트코인은 리플, 도지, 체인링크, 벤 암스트롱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기사를 보시게 되면 비트보이 크립토로도 알려져 있는 유명 분석가 암스트롱은 최근 공개한 동영상에서 다음 강세장에 대비해 축적할 비트코인을 고르는 데 있어서 리플은 고민도 필요 없는 선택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암스트롱이 일론 머스크가 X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통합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도지코인을 주목하라고 밝혔는데요. 이렇듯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이 알트코인 대장 도지코인은 현재 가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앞으로 올라갈 가격 대비해서 현재 가격은 매우 좋은 가격대로 보여지는데요. 그 말인즉 그 올라갈 때까지 계속 기다릴 게 아니라면 언제 어떤 포지션으로 어떻게 잡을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 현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랑 타점 준비해볼 예정이고요. 저희 소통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 지금 입장을 하시면 같이 무료로 타점 잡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고요. 현재 코인을 하고 계신 분들은 내 계좌 상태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무료 상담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은 기회이며 무료 타점 잡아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신 다음 편안하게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선 최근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급락과 급등을 하는 와중에 아래 보이시는 하단 추세 라인이 존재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미하지만 꾸준하게 하단 추세 라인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현 시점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즉 중장기적으로 가격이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지금 가격대는 정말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타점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준비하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는 전문 트레이더분들과 함께 천천히 조금 안전하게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랑 조금씩 들어가 볼 예정인데요. 아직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현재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자리 잡기 좋은 코인들이 보이는데요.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이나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합니다. 코인 같은 경우 주식처럼 그냥 놔두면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코인은 빠르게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